사당동 일대를 어떻게 개발하겠다 주민 설명회를 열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개발이 될 거냐 안 될 거냐 이게 중요하잖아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동작구 사당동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동작구 사당동 하면 입지가 좋다, 강남과 가깝다, 교통이 너무 복잡하다, 사람들이 많이 몰린다, 이렇게 알고 계실 텐데요. 제가 사당동에 대해서 말씀드린 이유는요. 지난 8월에 동작구 도시계획과에서 이 동작구 사당동 주민들을 모아놓고 사당동 일대를 어떻게 개발하겠다라는 계획서를 가지고 주민 설명회를 열었습니다. 그 핵심 내용은 바로 강남과 인접한 사당 지역의 저층 노후 주거지를 체계적으로 개발해서 제2의 강남 주거지로 만들겠다는 내용입니다. 그 내용을 한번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사업 설명의 내용을 보면 사당 지역을 사당 이수권역과 남성권역 이렇게 두 블럭으로 나눠서 계획을 세웠는데요. 개발 계획을 보시면 이수역 쪽의 남사초등학교 주변은 A-1, 2, 3구역과 사당역 역세권 A-4구역은 역세권 활성화 지역으로 가이드라인이 정해졌고 B-1, 2, 3, 4, 5, 6, 7, 8구역은 역세권 장기 전세주택으로 구상되었습니다. 이렇게 역세권 지역은 역세권 활성화 사업과 장기 전세주택으로 기존 250%의 용적률을 최고 800%까지 높여서 초고층으로 개발한다는 구상입니다. 그리고 C-1234 구역은 신속 통합기획으로 구상하였으며 사당역 쪽에 남부순환도로를 접하고 있는 D-1구역부터 9구역까지는 모아타운으로 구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개발을 하면 사당 이수구역에 총 25개 단지 13,000세대의 아파트가 지어진다는 주민 설명의 내용에 담겼습니다. 자, 그러면 2권역인 남성지역을 알아보겠습니다. 남성지역은 7호선 남성역 역세권의 A-1234 구역은 역세권 활성화 사업으로 구상하였고, 남성역 기준의 B-1, 2, 3, 4, 5, 6, 7, 8, 9구역은 역세권 장기 전세주택으로 배치하여서 이곳도 사당 이수 역세권 지역과 마찬가지로 초고층으로 개발한다는 구상입니다. 그리고 사당 휴먼시아 아파트 옆 C-12 구역은 모아타운으로 배치하였고 D-1 구역은 신속통합기획으로 배치하였습니다. 지금까지 동작구에서 제시한 그 주민 설명의 내용을 살펴봤는데요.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보신 신속통합기획 사업은 개발 단계가 간소화되기 때문에 사업 속도가 빠른 게 가장 큰 장점이고요. 모아타운 같은 경우는 노후도가 안 맞는 저층 노후 주거지를 개발할 수 있는 사업이고, 그런데 중요한 거는 개발이 될 거냐 안 될 거냐 이게 중요하잖아요. 근데 저는 이번 계획은 계획에서 그치지 않고 잘 진행될 거라고 예상을 해봅니다. 그 이유는 여러분들도 느끼셨겠지만 재건축 재개발하면 주민들이 직접 나서서 개발을 추진하거나 동의서를 진구해서 허가를 받거나 이런 방식이 보통이잖아요. 그런데 먼저 지자체에서 개발 계획을 세워서 주민들을 데려다가 사업 설명회를 해서 이렇게 개발을 해라 라는 가이드라인을 제시했다는 거는 개발에 대한 의지가 굉장히 확고하다는 그런 내용을 보여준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주민 설명회가 열리기 4개월 전에 이미 지자체에서 사당, 이수, 남성권역에 전체적으로 개발 행위 허가 제한 구역으로 묶어놨다는 거예요. 이렇게 개발 행위를 제한했다는 거는 앞으로 개발이 본격적으로 진행될 시에 투기 세력이 또 진입할 수도 있잖아요. 이거를 원천 차단하겠다, 이런 의지가 보이는 그런 내용인데요. 그래서 사당동 빌라촌이 이번 개발 계획에 따라 잘 진행이 된다고 하면 강남과 인접한 사당 지역, 이 트리플 역세권의 제2의 강남 주거지를 꿈꾸는 그런 지역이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해봅니다.